내가 손이 뜨거워서 그래. 눈이 녹은 거야.
아, 뜨거워서.
손 따뜻한 남자 별로야?
얼마나.
저희 아가씨한테 말 걸지 마세요.
뿌숑 빠숑 뿌숑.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오신 어디 오셨나? 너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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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색이 돕니다. 시작부터.
하차님 스킨 오랜만에 본다.
초월자 가는
이거 어떻게 앉나요?
아, 저번 시즌 실버에서.
와.
너 여기 앉아.
여기 자리 있어.
내 자리야?
자리 지정돼 있어.
아,
무용자.
혹시 반야님이 성별이 어떻게 되시나요?
남성분이세요.
아.
왜요? 자리 바꿔드려요?
예. <laughs> 근데 이거 자리 배치가 랜덤인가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쓰셨을걸요?
제가 임의로 지정한 거긴 한데.
아, 그래요?
칙칙해.
그니까 벌써 하기 싫다.
네? 이걸 이렇게 다이렉트로 꽂는다고?
아, 그럼 자리를 바꿔주세요. 예? 아예 이거
여기 앉으실래요? 여기.
앉고 싶은 사람 앉으세요 그러면.
여기 앉으실래요?
안 되겠다 하신 분 누구예요?
여기 앉으실래요 여기?
자, 제1회 투자하고 연예인치가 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유스고요. 여러분과 함께 이 컨텐츠를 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느낍니다.
감사하세요 유수님. 감사하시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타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주식 주가 관련돼서 출력이 나오고요.
제 돈 어디서 봐요?
나 주식 같은 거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아무거나 쓰고 기도해야죠 뭐.
지금은 뭐 주식을 할 줄 알아도 정보가 없어서.
아예 모르는데 설명을 안 해주네. 아예 모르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는데.
뭐 어떤 거 모르시겠어요? 혹시 주연님?
오.
오케이, 1번 려운 바로 갑니다.
해내고 오세요 누나.
야.
에?
바로 가겠습니다.
미넬 씨 하고 와요.
예.
우리 유튜브의 희망이에요.
아무도 성공을 못했는데.
희망이 조졌네.
끝까지 아무도 못.
화이팅 화이팅.
그대로 죽어.
그러면 저희가 1단계에서 전부 다 실패했을 때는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우승 상금을 나눠 가지면 안 되나요?
좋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죠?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와, 뭐야? 일단 돈 나눠 갖기는 실패.
마지막 누구 남으셨죠?
네, 접니다, 접니다.
하사님의 미래.
아, 저 못할 것 같은데.
이겨라,
자, 준비되셨으면 뛰시면 됩니다.
나 자신 없어.
보여주세요.
이기세요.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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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가.
보여줘, 보여줘.
화이팅!
아, 지영아 사랑해. 아, 지영아 사랑해.
그게 마지막 말이었다고 합니다.
마이크 검 쓰듯이 그 가까웠을 때, 딱 가까워질 때 좌클릭 키시면 자, 이번 분 준비를
아, 예. 자, 이거 지금 의자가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좀 이용할게요.
아, 꼼수야.
자, 갑니다. 와! 아니, 호빵 때리는데 자꾸 등딱지를 때리면 안 되나? 여우님, 제가 팁 드릴까요?
말해보세요.
여우님은 좀 통과했으면 좋겠어서. 자, 등딱지를 때리면 안 돼. 등딱지를 때리면 안 맞아.
그런 거랑 상관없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머리를 때리세요, 머리를.
상관없잖아요.
아, 진짜예요, 진짜. 근데 저 새끼 봐봐요. 떨어 죽었잖아요, 저 새끼.
이거 머리를 때려야 돼.
어, 머리 때려야 되지, 맞지?
지금 안 하신 분 없죠?
저 마지막, 마지막.
계세요, 계세요. 믿습니다, 저 려운님. 뭐야?
왜?
실수.
제 거 줄게요, 제 거 줄게요, 제 거 줄게요. 이거 내 기운 받아갔다, 이거.
아, 진짜 조용히 해봐.
<laughs> 빨리 다녀오세요. 네.
자, 할게요.
네.
아, 기운 받아.
자, 여러분들 제 앞에 빨간색 양털로 그냥 일렬로 줄 서주세요. 그냥 순서 상관없이 그냥 일렬로 서주세요.
아, 왜 때리세요?
아니, 제가 먼저 섰는데.
아, 왜 때리세요? 아, 왜 밀어요, 저?
제가 먼저 섰는데 치기 하셨잖아요.
아, 조금 거점 빨리 갑시다.
자.
예.
자, 그러면
아니, 여기 서는 거 봐.
예, 다녀올게요. 오, 된다, 된다, 된다. 아, 된다. 어, 탈락.
오! 돼지가 판정이 좋네.
돼지가 판정이 좋네.
아, 뭐야?
자, 성공하신 분들 일로 와주세요. 성공하신
아, 려운님 제가 얘기했죠. 머리 때리라고.
누구세요?
또 이렇게 저희 둘이 또 이렇게 되네요, 이게.
오!
이요, 이요,
돼지가 판정. 우선 첫 번째로 성공하신 쭈아님은 고급 힌트를 드리고 나머지 분들 성공하신 분들은 중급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근데 진짜 힌트가 뭘까? 그게 궁금한데.
그러니까 힌트를 이거 저희 지금 이미 이긴 사람들끼리 좀 공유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힌트면.
그러니까 저기 밑에 근데 우리 너무 믿으면 안 돼.
아, 좋다 생각합니다.
아니지, 안 믿을 이유가 없지 지금 상황에서.
그러니까.
힌트 받는 사람이 이만큼밖에 없는데.
저 뒤는 모르겠고.
일단 파란색이어서 약간 믿음이 안 가요.
왜요? 세요?
아, 그건 아닌데.
저는
아, 사실 자, 우선은 저희 종목 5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1번 궁금합니다. 1번.
새로운 통신망을 현재 개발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종목 하나 고른 다음에 받는 거거든요. 제가 1번을 골랐어요. 1번이랑 겹치지 말고 다른 거 이제 본인이 투자하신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2번, 3번 이런 좀?
제가 먼저 할게요.
예.
유스님.
근데 제가 봤을 땐 유스님이 약간 저희끼리 막 배신하고 이런 거 좋아해서 2번 받았어도 다른 거 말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원래 유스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함.
그냥 교차 검증하게 려운님이 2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받아서 한 명 팽시키자.
아니 아까 우리한테 굳이 연합할 필요 있냐?
님들 중요한 정보, 중요한 정보.
예.
뭔데요, 뭔데요?
5번이 미쳐 날뛴대.
5번 오케이. 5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전 근데 지금 유스님 말에 전 솔직히 말해서 못 믿겠거든요.
근데 저를 못 믿으면 솔직히 우리 같이 하는 의미가 없어, 1등을.
못 믿는 이유가 있어요.
왜 있죠?
있는데 그 내부 검토를 한번 할게요. 그 잠시만 <laughs> 이쪽으로 와서 저희끼리 그룹을 조금 잠깐 할까요?
아니 왜 나는 왜 빼?
1번 정보가 이제 새로운 통신망을 개설한대요. 이게 네트워크 회사잖아요.
아, 그래서
전자가 휴대폰 사업을 시작한대.
휴대폰 사업이면은 나랑 같이 오르겠네. 이거 3번이랑 1번이.
그럼 이번 판에 그러면은 그냥 다 같이 오르나 본데요? 왜냐면은 내가 받은 것도 다 좋은 옵션으로 얘기를 하니까 다.
잠깐만, 다들 얼마 혹시 얼마 버셨어요?
이거 그룹 좀 팔까요 저희? <laughs> 뉴스 불러봐라.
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아니야, 일단 부르지 마봐. 일단 부르지 마봐.
나 180만 원 벌었어.
아니, 날 믿어. 180만 원이요?
그렇게 3인 연합이 탄생했습니다. 견제만 없다면 손쉽게 이길 것 같군요.
3인 연합으로 쭉 가자고.
이후 하찮은의 캐리로 손쉽게 힌트를 얻었습니다.
유스야.
근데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저희 갈게요.
잠시만요. 아, 그래요?
맞네?
맞긴 맞아.
점수 올라갑니다.
야, 이거 주작이야, 주작이야, 이거 <laughs> 주작이야.
네, 다음 분 내려와 주세요.
려운입니다.
눈 고르지 마요.
<laughs> 안 골라요.
나이스, 나이스야. 나이스.
한 70 있나?
려운님 이 정도 1등이야, 1등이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근들?
되게 잘하시는데.
미늘님 눈 한번 해보자.
아야. 네, 눈 떠 주세요.
당신 때문이야.
진짜? 와, 차은님보다 잘 맞출 자신 있나 봐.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아니, 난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었잖아. 점수가 안 나오는데 <laughs> 뭘 맞추는 거야. 야, 이거 점수 나오면 진짜 레전드. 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안 된다고 그거. 오, 뭐야, 되네? 오, 뭐야?
누가 쓰레기라 했다가 지금.
일단 하찮은님 거에는 쓰레긴 했어.
아빠.
내가 손이 뜨거워서 그래. 눈이 녹은 거야.
아, 뜨거워서.
손 따뜻한 남자 별로야?
얼마나
하찮이 얼마 있어?
저요? 저 3,500만 원.
어떠냐?
아니
미늘님은?
저 200만 원.
너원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저희 아가씨한테 말 걸지 마세요.
다음번에 돈 생기면 이거하고 돈 생기잖아. 혹시 지금 다들 얼마 있으세요?
저 2,500만 원이요.
그럼 저 아니면 님이 1등이겠는데요?
네? 아 근데 제가 1등 하잖아요? 제가 드릴게요 치킨. 저 어차피 일본 살아서 못 시켜 먹거든요.
네?
<laughs> 자 그럼 저를 1등으로 시켜주시면은
오케이, let's go.
아, 네.
하찮은 배 주식대를 한번 더 열어서 <laughs> 콘텐츠 하나 더 할 수 있게.
아, 근데 여기 시청자 빼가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잠깐 근데 이러고 주식 변동이 한 번 더 있나요? 아니면 이번이 마지막 변동인가요?
그거는 모르는
따라와요.
세 번 있대요. 세 번.
아니 먼저 때렸잖아요.
세 번 있대. 세 번 더 있대.
오늘 안에 끝나겠지?
아니 몇 번 쏘고 있어 지금? 몇 번이야 이거?
이거 10 몇 번일걸? 10.
아 까비.
얼마 있으신 거야?
담배 피고 올걸.
뭐예요?
미넬 씨.
예.
그 좀 알게 되면은 그냥 저
예.
됐어.
카톡 하나 줘요. <laughs> 아 나.
아니 저거 담배 피라고 하는 거 아니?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아 무슨 소리예요?
맞지?
담배 피는 남자 별로예요?
아 별로긴 해.
아 그치 나도 그랬어. 어? <laughs> 야 됐다. 난 그냥 화장실 갔다 와도 돼.
갔다 와. 담배 피고 와.
려운님 이거 제가 봤을 때 막판 변동이잖아요 이제. 아니 1번 2번은 살 수가 없어. 2배 이상 뛰지 않는 한 사는 의미가 없어요. 심지어 5번도야. 1, 1, 2, 5 버리고 3 아니면 4에만 그냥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두 개씩 선택지가 있는데요. 한 칸씩 한 칸씩 고르시면서 나아가시면 됩니다.
자, 먼저 도착하신 분이 1등으로 자, 쳐지니까.
공유할 사람.
사이좋게 공유할까요?
1등 만들어 드릴게요.
아 제가 먼저 갈게요. 아 제가 먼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
1등만.
1분 대 동안.
오케이.
다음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오케이.
여기가 꽝인 거 아니니까 여기 나가시면 되고.
오 대박.
뭐야 이거? 오 씨!
지금 벌써 한 분이 다 깨셨는데요?
아니 미넬 뭐야?
여기 벌써
왜 떨어졌어?
나 봤는데 1등 나왔다고 떨어뜨렸어.
우리 쪽이지?
네,
려운님.
아니 내가 다 깼어.
그러니까
나 거의 그 오징어 게임 수학교사 수학 선생님급이었는데 방금.
그러니까.
아 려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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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이잖아.
아 려운님 나 오징어 게임 수학 선생이었어.
일단 다 나가.
수학 선생. <laughs> 오징어 게임 수학 선생.
나 첫 번째로 희생했어. 나 첫 번째로 희생했어.
근데 인정.
근데 려운님이 중요한 거라 사실 저희 둘은 이제 1,000만 원대라서.
맞네. 뭐 사야 돼? 진짜 뭐 사야 됨?
달전밖에 난 안 보이는데 <laughs> 지금 근데.
오케이. 나 믿고 살게요.
일단 햄버거 세트 먹고 싶다.
아 진짜 치킨 나오면 맛있긴 하겠다. 1등 치킨.
아니 햄버거 세트가 진짜인데.
하찮은님이 그거 얻으면은 딴 사람 주면 되잖아 선물용으로.
네, 저요? 저는 어머니 드려야죠.
그러니까 어머니 드리고.
네.
자, 여러분들, 자, 집계가 끝났습니다. 중간부터 할게요. 6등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네.
6등
두두두두두두두두
773만 4천 원의 을찌님.
아니 너무 싼데?
5등 1,008만 6,500원의 타마님이십니다.
와.
자, 그리고 4등 1,331만 8,700원의 한비님이십니다.
1300? 벌써
나이스 우리 친구 나이스.
어?
어?
야르.
어? 야!
자, 이제
하찬 씨.
어? 뭐야?
3등 1,834만 3,000원의 려운님이십니다.
아니 려운!
아니 려운님?
아니
2등 2,030만 1,000원의 하찮은님.
예, 접니다. 예, 예.
나이스.
1등! 야, 너무 사벽입니다. 2,999만 8,100원의 미렐님이십니다.
야!
거의 3천만 원.
아니 이게
실제로 성공한 적 한 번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돼?
자, 이제
아, 려운님.
나이스 이거야.
그 2등상이 뭐고 3등상이 뭔가요?
2등이 햄버거고 3등이 저기 AI 5장.
려운님 그러면 제가 햄버거 드릴게요.
나름 선방했어.
진짜로.
아 저희 선방했어요 저희 프로. 이 다음번에 나오면 저희가 1등이에요.
햄버거 싶다며.
1, 2,
그래서.